너는 5.7 타고 난 4.3 타고. 속도 봐라.
헐.
엄청나십니다.
애드온 할까요?
예예, 하시죠.
아, 근데 0. 개 짧게 났는데.
왜?
나 원래 짧게 나. 이 슬립. 우와,
우와.
애드온 하지 말고 기동합시다.
예예. 위로 통과할까 아래로 통과할까?
마음대로 해.
네 얼굴이다 이 새끼야.
우와, 기동 중에 영준이. 와, 개 잘 도네, 뭐냐.
그것이 스핏파이어니까.
로봇 파이어. 스페셜. 아,
아픈가?
아, 막구는 좀 그렇다, 근데.
그런가?
야크 정도면 상대할 만하겠는데.
왜 이렇게 튼튼해?
아,
맞고 탈까? 아, 낙구래 씨. 야크 탈까?
그래?
그래. 나 야크 플랩 거의 안 써봐서 모르겠다. 야크가 플랩을 쓸 상황이 나오면 죽은 거 아니냐?
아니, 어째서. 약 슬래시 있었나?
아, 라버치킨 애들이 있어.
라버스킨에 있었나?
라고 선회력 진짜 개쓰레기던데.
아니, 그거 미친 45mm 달린 건가?
어, 맞아 맞아.
아닌가? 아니. 와, 무서워. 두렵다. 두렵지, 45mm. 어, 와우. 몇 킬로니, 속도가.
500.
하네.
어, one circle?
우월한 플랩이 있지, 나에겐. 야, 아충.
어떻게 플랩만 <laughs> 또독 떼냐? 미쳤니? <laughs>
아, 썸볼 사격각 나올 것 같아서 들 꺾으면 안 나오고, 안 꺾으면 또
와, 뭐야, 무빙 쩐다.
그냥 G14가 너무 익면하중이 구린 거 아닐까? G 시리즈가 다 그러던데. 너 플랩 양쪽 다 나가냐?
어, 야, 양쪽만 떨어졌어 이쁘게. <laughs> 개웃기네.
<laughs>
야, 보여? 날개?
어,
플랩을 못 써. 그래서 어, 니가 총으로 쐰 거야.
내가 뗀 거야, 둘 다? <laughs> 0점.
개멋있네.
아니, 왜 이렇게 안 죽어?
어! 어! 야, 물 나온다.
아, 저속으로 하면 내가 불리해.
나 플랩이 없어서 존나 불리해. 아, 이거 죽겠다. 야, 뭐해? <laughs>
야, 아중, 아니, 나 정확히 쏴서 정확히 동체에 그냥 일직선으로 그었단 말이야. PT캘이 약한 거야.
아, 야, 한 번만 줘.
파이팅 하면 네가 이길 수 있을까? 기수 안 들려?
못 들려, 못 들어. 200대였어.
엔진이 데미지를 입었니?
아니, 엔진은 괜찮아.
왜 엔진만 멀쩡하냐? 아니,
오! 깔끔한 착수.
<laughs> 사살.
<laughs> 이걸 죽이네, 미친 새끼가. <laughs>
아, 이걸 안 만다고? 승부는 러더 차기가 너무 힘들어.
야크애들은 왜 하나같이 랩이 없냐?
아, 근데 저거 돌아서 마력이 안 나오네.
상황이 영 좋지 않아. 아, 얘 꼬리가 떨어진다고? 아, 너무 강하잖아, 약사. 넌 하지 말 거야?
마음대로? 아, 기계식 조준기 이거.
기동 돌아보자.
어지럽네.
아니, 뭐야, 기동 돌아보자고.
아, 미안.
잘 도네. 뭐야?
잘 도는 수준이 아니지?
미친 건가? 아, 근데 쟤 웹 너프 먹었잖아.
음.
뭐야?
정도현 기동 이거 공유받은 거 Sprocket 깔아놓을까?
미친 건가?
스프로켓 깔아놔봐야지.
아니, 그러니까 얘 탈 3.0이라니까, 진짜.
미치겠네.